오늘 아침 식사입니다. 이거는 뭐 모시기 비프고 고기, 브로콜리, 계란, 이거는 애플 디저트로 애플, 애플파이 비슷한 거예요. 파이는 아니고 사과 맛 나는 그런 거. 파인애플, 토마토, 뭐 프렌치 토스트라는데 이건 에그 스크럼블. 요거는 뭐 생선. 그리고 요거는 뭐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뭐 연어알이나 이런 거. 이거는 된장찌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우유, 그리고 잡곡밥에 어, 카레입니다. 먹을 만한 거는 어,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먹을 만한 거는. 오늘 아침에는 아, 우리 어머니 아, 심부름 좀 <laughs> 다녀와야겠습니다. 예전에 제가 한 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전에 이제 좀 사다 드리, 많이 사갖고 왔던 홍차 있어요. 아, 그거가 요즘에 생각나신다고 하셔가지고 온 김에 아, 그걸 사려고 하는데, 예전에는 이제 긴자 쪽에 많이 있었는데, 아, 긴자 쪽에 백화점 안에 있었는데 이제 안 간 사이에 많이 뿔뿔이 흩어졌더라고요. 이제 취급하는 가게에 따라서 뭐 어디는 동경에 있고 어디는 뭐 치바에 있고 막 그래서 홍차는 예, 치바 쪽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치바 쪽 한참 가서 거기서 또 내려가지고 어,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망했습니다. 아니, <laughs> 동경에서 한 시간 넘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가게가 없어. 아니, 날도 이렇게 지금 엄청 덥거든요. 그 습도 장난 아니고 이런 상태에서 제가 <laughs> 왔는데, 아, 진짜 배신감을 느낍니다. 배신감 제대로. 여기 있어도 굉장히 그 퇴락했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, 아예 건물도 없는 유령, 어, 뭐라고 그럴까, 점포였어. 진짜 허망하고 배신감 느껴져서 다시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신경 안 쓸 것 같아요. 어머니 죄송합니다.
ありますので、とても安くなりました。
省エネ性能抜群で除菌機能搭載モデルが売れてます。洗剤の軽量続々登場。大画面テレビが人気です。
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今度のにばん線の電車はじゅうさんじ。
도쿄돔입니다. 어, 여기는 일본 오면, 특히 동경 오면 항상 들리는 곳이고요. 그 요미우리자이언츠 관련된 옷을 좀 이렇게 사는 편입니다. 요미우리자이언츠 팬은 아니고요. 그냥 그 디자인, 그 색깔이 좋아서 사는 편이고, 원래 여기 가려고 그랬는데 지나가다가 갑자기 이게 보여가지고 한번 저것만 보고 갈게요. 저 북경오리 전문점이라고 써있어. 그런 게 있었나? 그래서 저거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. 이거는 뭐 시간 정해놓고 먹는 것 같은데 이천사백팔십 엔 이거 한 여덟 개 나오는 것 같아요. 뭐 마파두부, 뭐 칠리, 칠리 새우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나오고, 여기서 고르는 건가? 아무튼 뭐 이런 게 있고, 이거는 뷔페 사천육백, 그러니까 한 사만 오천 원 내고 어, 뭐 얼마나 먹는 거야? 아무튼 뷔페입니다. 뭐, 아, 이, 아, 두 시간이네, 두 시간. 두 시간 동안 먹는 거. 여기 있는 거 엄청 많네요. 예, 북경오리도 포함이고. 이천구백팔십 엔짜리 기간 한정 뷔페도 있네. 중식 뷔페 아닌가? 중식 뷔페 느낌이에요. 북경오리 뭐 단품도 팔겠지만 뷔페 같은 걸로 먹을 수 있는 코스가 너무 많고, 제일 큰 문제는 손님이 없어. 어, 직원밖에 없어. 그래서 어, 가볼 만한 가치는 없다. 스카이트리 전망대에 가고 있거든요. 근데 이 길이 맞나 모르겠. 아니 중간에 잠깐만, 이거 전망대, 전망대 어디야?
그래? 저기랑 연결되어 있는 건가? 아, 이거 이상하게 뭐 이렇게 뭐 준비를 아니 뭐 표시를 이렇게 안 해놨어. 밑에 일 층에는 마트고 이, 삼 층 뭐 그냥 가게들이야. 이게 연결된 게 맞나 할 정도로 물어보니까 밖에 나가가지고 사 층에서 가면 된다고 하는데 내가 잘못한 거야? 오, 여긴 것 같아. 오, 와, 이거 멀리서 봐야 되는데 아무튼 밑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 티셔츠는 좀 아닌 것 같고 부채도 아니고 좀 컵 같은 건, 머그컵 이런 건 괜찮겠다, 기념으로. 주화도 있네요. 열쇠고리 나쁘지 않네요. 음, 이거는 이제 엽서 이런 건가?
크기 큰 게 또 있네. 큰 거는 사만 원이고 요거는 이만 원. 여기 더 비싸구나. 이건 색깔 있는 거라서. 오호, 이거 내가 아는 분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? 아, 요거 까, 요거 좋다. 예. 캔 좋다. 캔 같은 거 쓸만 하겠네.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초밥, 회전초밥 토리톤. 음. 서른두 팀 기다리고 있대. 어마어마하네. 한 시간 이십 분 기다리라는데? 그냥 내가 가던 대로 갈까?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지금 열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어, 저기 나고야로 갑니다. 중간에 원래 이제 신오사카로 가야 되는데 어, 나고야에서 장어덮밥 먹고 가려고 어, 지금 아침을 조금 간단하게 먹었어요. 그래서 디저트 거리를 좀 샀고요. 피에르 에르메 그 마카롱 세 개 샀습니다. 그리고 어, 커피. 이거 맛있어요. 아, 향이 좋습니다. 어, 저기 그 나고야 가서 장어덮밥 점심으로 먹겠습니다.
We will be stopping at Shin Yokohama, Odawara, and are prohibited on stations and trains. If you know by the emergency phone or the S O S button.
여기가 뭐 장어덮밥 맛있다고 히츠마부시라고 있거든요. 그거 맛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있고 먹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우나기동이 있고 히츠마부시가 있는데 히츠마부시로 먹어야겠죠. 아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도쿠소 히츠마부시 쿠다사이. はい。
ご飯サービスお盛りできますけど。
あ、じゃあ、お願いします。はいはいはい。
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이게 테이크아웃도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뭐 신칸센에서 먹기에는 조금 너무 번잡스럽고 정신없는 데다가 이게 지금 뭐 한 시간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그렇게까지 뭐 거기서 설쳐 생쇼하면서 먹을 이유는 없어요. 아, 정말 빨리 줘요. 밥 먹고 가야 돼요. 이게 히츠마부시 그 장어 올린 밥이고요. 밥은 좀 이제 양 그 많이 주는 것도 공짜라고 해서 그냥 뭐 많이 달라고 했습니다. 이건 뭐 국 같은 거 같고, 요거는 파하고 와사비인데 두 번째 먹을 때 그냥 첫 번째는 그냥 바로 먹고 두 번째 먹을 때 하는 거고, 요거는 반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이하고 이거 저 절임하고 사라다 같은 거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차즈케 할 때 먹으라고 놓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처음엔 그냥 먹고 여기다가 이제 더 그 오차즈케 해 먹을 때 하는 것 같아요.
너무 조그만하게 저기 했다. 크게 크게 하지. 조그마니까 맛 느끼기가 좀 그래. 좀, 좀 널찍해야 부드럽고 좋은데 생각보다 잘게 잘라주시는구나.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장어처럼 엄청 부드럽거나 그렇진 않아요. 좀 불에 구우신 것 같은데 한쪽 면은 조금 구워진 그런 바삭함이 좀 있는데 조금 저한테는 좀 짠 편이고 예상보다 부드럽진 않습니다. 반찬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짜. 전형적인 일본 그 덮밥집 같은 데서 나오는 식, 그런 국물인데 좀 연합니다 이거. 음, 그래도 이게 짜, 이게 짜서 좀 연한 것 같아요. 와사비하고 파를 좀 넣을게요. 파하고 와사비 넣으니까 좀 나아졌어요. 근데 짠맛은 여전해. 오, 짜요. 야, 이게 숟가락인 줄 알았는데 숟가락이 아닌 것 같아. 여기 그 오차즈케 할 때 이거 하는 것 같아. 오차즈케도 해먹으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그렇게 오차즈케를 <clears throat> 좋아하지 않아서 짠맛은 덜 해줄 것 같은데 오차즈케를 아, 한 입만 먹어볼까? 음, 와사비가 제일 나은 것 같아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먹는 것 같아. 이게 그 용도인 것 같아. 확실히 짠맛은 좀 없어지긴 했다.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나한테. 짠맛 없어지니까. 예, 히츠마부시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했거든요. <laughs> 이걸로 충분한 것 같아요. 궁금해하지 않겠어요. 그래도 먹고 싶어 했던 히츠마부시 먹고 가네요. 못 찾아가지고 장어덮밥이나 사갈까 했는데 먹긴 먹습니다.
따라따따 뭐야 씨. 엄청 큰 것처럼 얘기해. 아, 방입니다. 오늘 키, 카드키를 아, 어? 어디다 꽂는 거야? 잠깐 묵고 갈 방입니다. 카드키를 꼽는 게 아니구나. 그냥 방만 열고 하는 거구나. 조금 옛날식이네. 음, 호텔이 조금 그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, 약간 오래된 호텔 같아. 아주 오래된 건 아니고 그래도 뭐 좀 이렇게 예전 같았으면 좀 좋았을 그런 호텔. Oops. Oops. 뭐 야경이라고 하면 야경입니다.